마취? 없었습니다. 가위나 칼로 생식기를 그냥 잘라냈습니다. 의식이 생생한 상태에서 고환을 제거했죠. 비명과 피, 그리고 운명을 걸고. 사극에서 왕 옆을 지키는 내시 한 번쯤 궁금하지 않으셨나요? 도대체 내시는 언제부터 있었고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한국의 내시, 중국의 환관, 유럽의 카스트라토는 뭐가 다를까요? 오늘 그 충격적인 비밀을 파헤쳐 봅니다. 내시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됐습니다. 중국에서는 이미 2000년 전부터 환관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는 고려 후기 몽골이 우리나라를 지배하던 시기에 내시가 등장했죠. 몽골에 바쳐진 고려인 고자들이 출세하는 걸 보고 일부 하층민들이 자식의 출세를 위해 자발적으로 거세를 선택하기도 했습니다. 그 전에는 사고로 고자가 된 사람들을 궁에서 썼다는 기록도 있죠. 그렇다면 내시는 어떻게 만들어졌을까요? 초기에는 중국 환관처럼 음경과 고환을 모두 잘랐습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죠. 요도가 막히지 않게 쇠꼬챙이로 고정해서 수술 후 소변이 나오면 살았고 소변이 나오지 않으면 죽었습니다. 생존율은 겨우 50%였습니다. 조선시대에는 고환만 제거하는 방식이 주로 쓰였습니다. 중국에서는 음경과 고환을 모두 잘라낸 반면에 한국에서는 고환만 잘라낸 것을 보면 한국은 중국보다 내시의 자존감을 지켜주려고 배려한 것 같습니다. 마취 기술이 없었으니까 칼로 고환을 생으로 잘랐으니 그 고통과 비명소리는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그래서 거세당하는 사람의 비명소리가 밖에 새어나가지 않도록 주로 천둥이 치거나 비가 오는 날 거세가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어려서부터 고환을 줄로 묶어 썩게 한 뒤 떼어내는 방법도 있었습니다. 중국의 환관과 한국의 내시는 비슷해 보이지만 차이점이 많습니다. 중국은 궁형이라는 공식적인 형벌로 환관을 대량 생산했습니다. 환관 중에는 왕의 눈에 들어 정치적으로도 엄청난 권력을 휘두른 환관도 있었습니다. 유명한 사기를 쓴 사마천도 환관이었습니다. 반면 한국의 내시는 처음엔 사고로 고자가 된 사람을 썼고 몽골의 영향을 받아 자발적으로 거세하는 풍습이 생겼습니다. 내시의 정치적 영향력은 중국 환관에 비해 훨씬 적었습니다. 유럽에도 거세된 남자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카스트라토. 이들은 오페라에서 천상의 목소리를 내기 위해 변성기 전에 거세를 당했습니다. 내시와 환관은 궁중에서 봉사하거나 정치적 역할을 맡았지만 카스트라토는 오로지 노래를 위해 거세된 사람이었습니다. 카스트라토는 소년의 맑은 목소리와 어른의 폐 용량을 동시에 가진 유럽 오페라계의 슈퍼스타였습니다.
왕을 위해, 권력을 위해, 그리고 음악을 위해. 각기 다른 이유로 거세된 남자들. 요즘은 남자가 수술받고 여자로 변신하는 트렌스젠더들이 많잖아요. 트렌스젠더들이 옛날에 태어났다면 왕의 사랑을 받았을지도 모르는 일입니다. 여러분은 이들의 삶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